현지연?
문지연. 언니 교복 입었네?
아, 맞아. 아니야, 야, 무슨 소리야, 서운하게.
음, 일단 냄새는 합격. 어? 러브호텔? 응. 아, 냄새 안, 안 합격. 냄새 합격이라고 했어? 냄새 모텔스 냄새. 아, 근데 뭐 성수기에 저렴하게 구했어. 어, 짐을 다 둬.
환기를 좀 시킬까? 에어컨 어차피 빵빵하게 틀 거니까.
응. <laughs> 장유유서.
자기 회사인 줄 알았지?
죄송. 아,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내, 내 잔으로 갔네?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다.
짠. 아, 여기 조명 개구리네. 근데 진짜 만 육천 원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훌륭한 과정.
나 나름 영상 찍고 있는데. 붓카케 우동. 장어덮밥 먹으면서 먹, 먹는 얘기만 해, 계속. 음. 어, 진짜 맛있어. 닫은 걸까?
나 좀 잘 찍은 것 같아.
로손 이런 데 안 파나?
아, 있어, 걔. 잠깐 붙이고 가도 되니?
어.
고기 약간 뭉철 아니야? 좀 써는 거?
전혀.
えー、ポン酢、あ、そう。ごめん、ポン酢一個ちょうだい。
응.
これが、これが、
안창살. 하.
で、これが、えー、砂糖。
사토.
너무 좋아하는 거다.
<laughs>
で、これとこれがソース。これとこれがソースね。
아.
아, 친절해. 예, 오케이.
で、これとこれとこれとこれ。
와사비.
わさび。
그냥 막 요리하는 사람들 멋있는 거 아니야? 요리하는 사람들? 내가 그런 거에 감동을 잘 받았던 거야.
아니, 덜 익을수록 맛있지. 내 거 좀 잘 익었어. 이거 와사비랑 이거 어깨살. 엄마 먹어야 돼. 근데 와사비가 내 스타일 아니야. 왜? 먹어보면 알아. 약간 생와사비가 아니야. 아니, 짠.
아니, 근데 청량리로 들어오는 것도 갑자기.
가세? 가세? 아,
가세, 근데 할머니가 맨날 가세라 그러고.
할머니 몇 년생이시니?
삼십일 년생.
연장자시구나. 우리 할머니 삼십삼 년생.
돌아가셨어.
우리 할머니도. <laughs> 일제시대를 사셨구나.
우와. 우리는 약간. 와, 맛있다. 야, 맛있다. 맛있다. 뭘까?
아, 이거 가방.
이거지 않을까?
잠시만.
아무래도
그냥 생맥주. 나도. 나머지는 볶음 요리, 일품 요리.
일본에서 대만 맛보기. 단.
끌어올려.
아, 우리 언니인 줄 알았네.
끌어올려. 아이.
드디어 나오셨어. 아이폰으로 좀만. 이건 진짜 내가 거의 기다린 보람이 있어서라도 백종원처럼 찍는 거.
아직 아직. 아. 다시 내려가요.
욕먹을 것 같은데?
이거 봐. 살아있어, 이게.
나 합격. 확실한 건 대만에서 먹었던 거보다 맛있어.
예고라도 해주던가요. 계단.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어머, 귀여워라.
어머!
근데 유빈이가 바이오더마 아이 리무버 되게 좋다 했잖아.
어, 나 쓰고 있잖아. 그거 얼마였어?
구천팔백 원?
진짜 잘 됐다. 나도 만 이천 원에 샀어.
근데 너무 비싸.
유빈이가 급해서 그냥 사러 갔는데
사고.
약간 둘이 내, 내가.